오늘 이 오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지금까지 우리는 두 가지 예배의 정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번제에서는 속죄의 예배를 배웠습니다. 속죄. 예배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회개하는 거죠. 나를 대신할 가축을 잡아서 하나님께 나의 죄를 다 태우는 겁니다. 이게 번제예요. 소제를 배웠죠. 소제에서는 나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예배예요. 그래서 예배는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나를 고운 가루로 만들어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좋게끔 편리하도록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내가 좀 더 겸손해지고 내가 좀 더 부서지고 좀 더 순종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나의 모든 삶도 하나님 안에 있음을 고백하며 드리는 거예요. 고운 가루가 되어서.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자신을 고운 가루로 만들어서 살아셨습니까? 자신이 없으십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 안에서 나를 고운 가루로 만들어 드려야 됩니다. 오늘은 화목제에 대해서 함께 배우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화목제, 화목제. 일단 듣기만 해도 어떤 종류의 예배인지 대략 감이 오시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화목입니다. 예배는 화목이 있어야 됩니다. 화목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제사장과 이웃, 아, 친지와 화목하는 겁니다. 이게 화목제예요. 화목하는 거. 우리 교우들이 서로 화목해서 드리는 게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교우들이 막 으르렁으르렁 싸우면서 드리는 건 절대 이건 화목제의 예배가 될 수가 없어요. 서로가 화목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라고 하는 것은 화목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는 축제이고 잔치예요. 그 속에서 감사가 있고 즐거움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축제이고 잔치이길 간절히 바랍니다. 늘 우리는 드리는 예배가 그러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근데 이 축제와 잔치에는 하나님의 거룩함이 함께 있는 즐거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끼리 막 그 즐거워하는 게 아니라 이 속에는 하나님의 거룩함이 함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의 축제는 어때요? 막 먹고 마시고 흥청거림으로 막 흘러가잖아요. 이 축제들이. 즐거울 수는 있지만 그 속에는 질서와 거룩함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의 축제, 이 잔치의 이 예배는 그 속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있어요. 그래서 질서가 있어요. 흐트러짐이 없는 거예요. 아, 우리가, 우리가 바로 바르게 살아야겠다고 하는 그 질서가 잡히는 거예요. 그럼에도 그 속에는 항상 또한 우리가 감사가 넘치는 그런 예배로 드려야 되는 겁니다. 어쩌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아, 그 하나님 앞에 있으면 경직되지 않냐? 하나님 앞에 있으면 속된 말로 좀 쫄지 않아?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가끔 들어요. 하나님 앞에 가면 경직되지 않냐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들이 믿는 우상의 존재를 스스로 대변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사람들이 믿는 우상은 어때요? 늘 사람을 억압하고 그 위에 군림하는 우상이에요. 그 우상의 형상들을 보면 막 그 무기들을 항상 들고 있고 막 그 얼굴 형태를 보면 막 무서운 형태를 띠고 막 그러는 게 뭐냐면 사람을 억압하고 군림하는 그런 게 우상이라는 거죠. 우상을 무섭게 만들어서 그 앞에 주눅 드는 거예요. 이상하게 사람들은요, 누군가 막 다그치고 주눅 들게 하면 거기에 만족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안 믿기시죠? 근데 사람의 심리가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을 만들 때 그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무섭게 만들어서 그 앞에 막 굴복하는 그런 모습. 그래서 그들 앞에 제사를 드릴 때, 우상 앞에 이 사람들이 제사를 드릴 때는 막 경직되고 막 쫄고 그래요. 뭐 막 속된 말로 우스개, 우스개일 수도 있고 속된 말일 수도 있지만, 예? 막 문학이 굿하다가도 뭐라 그래요? 정성이 부족하다 그러면 그게 뭐예요? <laughs> 주머니에서 정성이 부족하다. 그, 그런데 사람들은 주머니에서 돈을 빼드려. 왜 그런가 하면 무서운 거예요. 아, 내가 이걸 안 하면 큰일 나겠다고 하는 무서움. 사람들로 하여금 막 무섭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그 앞에서 막 짐승의 피를 막 흘리게 하고 막 무섭게, 이 분위기를 무섭게 가는 거예요. 이 우상이에요. 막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의 생각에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는 사람도 그럴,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너희들도 하나님 앞에 가면 경직되지 않냐, 그렇지 않냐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우리를 억압하고 우리 위에 군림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하나님은요, 우리와 화목하기 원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털어주신 거예요. 화목하기 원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오기만 하면 우리를 인자하게 반겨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우리 번제에서 배울, 번제를 배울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기억하세요? 번제를 배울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이에요.
교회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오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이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이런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무섭게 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온다고 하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화목제, 하나님과 화목하는 거. 근데 이 화목제도 하나님께 드리는 순서가 있어요. 화목제물이 있어요. 거기 보면 오늘 소와 양과 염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 화목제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그 제물을 먹을 수 있는 제사예요. 또한 이 화목제물은 하나님께 드리는 부분이 있고 또 제사장에게 드리는 부분이 있고 또 나머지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제사자들이 먹는 부분이 있어요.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리는 사람이 그 나머지를 먹는데 회막 뜰에서 먹어야 돼요. 하나님이 정해놓았어요. 화목제물을 너희들이 먹을 때 회막 뜰에서 먹어라. 집에 가지, 가지고 가지 못하게 했어요. 그 회막 뜰에서 먹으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화목제라고 하는 것은 모두가 함께 화목을 위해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모두가 함께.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고 제사장이 가져가고 나머지를 먹을 때 반드시 함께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회막뜰에서 함께 먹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번제와는 다르게 화목제에는 비둘기가 없어요. 그럼 번제 때는 비둘기도 드렸잖아요. 가난한 자는 비둘기라도 가져와서 드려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화목제에는 비둘기가 없어요. <clears throat> 그 이유가 뭐냐면 너무 작아서 나눠 먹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나눠 먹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화목제는 뭐냐면 함께 나누는 것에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함께 나누는 것. 화목제를 드리는 방법은 번제와 같아요. 그래서 화목제도 우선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모든 예배는 제일 먼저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그래서 오늘 이 교회에 나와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무슨 기도를 드렸습니까? 여러분, 항상 우리는 회개의 기도, 회개의 예배가 먼저 우선이 되어야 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회개 후에 하나님께서는 그 속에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내 속에 죄를, 하나님 앞에 죄를 다 내려놓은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죄로 가득 찬 마음에는 은혜가 들어갈 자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 죄에 있는 자리, 내 속에 가득 차 있던 죄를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주시는 은혜를 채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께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회개할수록 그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가득 차지는 거예요. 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화목제물 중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내장에 붙은 기름이 뭐가 좋냐고 얘기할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요즘 기름 잘 안 먹잖아요. 그 내장에 붙은 기름이 뭐가 좋다고 그걸 떼어서 하나님께 드리지? 요즘 같으면 내장에 붙은 기름 안 먹잖아요. 기름 어떻게든지 없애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내장에 기름을 드리는 것은 가장 귀한 것을 이 시대의 기름으로 여겼기 때문에 기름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 가장 귀하다고 여겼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날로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시대에는 기름이 가장 귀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콩팥도 드렸다 그랬잖아요. 콩팥을 드렸는데 당시에 사람들은 이 마음이 머무는 곳이 콩팥이라고 여겼어요. 그러니까 콩팥에는 내 마음이 머문다고 생각했어요. 사람에게 가장 귀한 게 마음이지 않습니까? 마음이 떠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아무리 작은 것, 싼 것이라도 마음이 담겨 있으면 그게 가장 귀한 것이잖아요. 콩팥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따로 구분해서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하나님께 드릴 때에는 가장 귀한 것을 정성을 다해서 드린다는 것, 이 의미를 가지고 화목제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부분을 이렇게 정해놓은 거예요. 마음이 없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마음이 있어야 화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마음이 있으세요. 하나님은 <clears throat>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마음이 있으세요. 그렇다면 우리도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됩니다. 서로서로 마음을 다할 때 화목하게 되는 겁니다. 마음을 다할 때. 하나님께 가장 귀한 기름을 드렸다고 했죠. 내가 가장 귀한 것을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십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성령의 기름 부음입니다. 성령을 주십니다. 여러분, 기름은 하나님의 힘, 능력을 상징합니다. 기름이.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의 것이니까. 그 기름이 하나님의 것이니까. 그 기름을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가장 귀한 성령의 기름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나의 마음이든 무엇이든 내가 드리려고 할 때 귀한 마음으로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도 우리에게 귀한 것을 아끼시지만 내가 정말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릴 것을 드리면 하나님 또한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을 주신다는 겁니다. 나를 만나길 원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여러분 예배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화목제에서 중요한 것은요, 뭐냐면 함께 음식을 먹는 게 또 중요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하나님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번제나 소제나 화목제에는 제물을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냄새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먹는 것. 모든 음식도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먹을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어야 됩니다. 요즘은 먹을 게 너무 풍성한 시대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소홀히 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아무리 풍성해도 여러분, 먹을 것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감사해야 됩니다. 풍성할수록 하나님께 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을 간절히 찾다가 조금 괜찮아졌다고 하나님을 소홀히 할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말고 저는 좀 많이 그럴 때가 있어요. <laughs> 막, 막 좀 상황이 괜찮아지면 좀 나태했다가 좀 어려워지면 또 하나님 막 찾고 그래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늘 나를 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특히 매일 먹는 음식 앞에서 음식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 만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을 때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왜? 먹을 게 없었잖아요. 너무너무 좀 맛있다 그랬어요. 그런데 며칠 먹다 보니까 불평하는 거예요. 매일 이것만 주냐. 매일 이것만 주냐. 여러분, 매일 주셔도 그것에 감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것이 있습니다. 십칠 절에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름은 힘과 능력을 뜻한다고 그랬습니다. 피는 생명을 뜻합니다. 생명과 힘의 근원은 하나님께 속한 겁니다. 우리가 함부로 다룰 것이 아닙니다. 생명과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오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과 힘을 소중하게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생명과 힘을 소중하게 여겨요. 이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다. 그런 의미에서 그걸 먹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우리는 이웃과도 화목해야 됩니다. 화목제물을 잡아서 하나님과 화목한, 화목한 후에 우리는 이웃과 화목해야 되는 겁니다. 형제 간에 화목해야 됩니다. 사람 간에 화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함께 먹는 겁니다. 함께 먹는 거예요. 우리가 낮 예배를 마치고 함께 식사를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서재에서 얼른 먹고 제가 다른 거 정리하는 동안에 있어 보면요, 하하호호 하하호호가 그냥 막 들립니다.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몰라요. 어, 또 속회 예배를 드리면 또 속회 끝나고 또 이렇게 뭡니까 먹을 걸 나누면서도 하하호호 하하호호 하시는데, 야, 얼마나 좋은지. 아, 서로 함께 나누어 먹는 그 순간은 정말 화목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다 아시죠. 그래서 화목제물을 드리고 함께 먹게 하시는 거예요. 함께 먹으면 화목하기가 쉽습니다. 함께 먹는다고 하는 것은 자기 것을 나누는 거예요. 자기 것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화목제물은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영원한 화목제물은 예수님. 예수님은 그의 피와 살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떡을, 떡을 떼면서 이것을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나의 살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주셨고, 포도주를 주시면서 받아 마시라. 이것은 나의 언약의 피라. 그러면서 주셨단 말이죠. 성만찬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온전한 자신의 몸과 피를 온전히 우리를 위해 다 주셨어요. 몸과 피를 다 주신 거예요. 우리가 성만찬을 할 때 주님과의 화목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를 위해 주님의 몸과 피를 나누어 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기억하는 겁니다. 번제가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라면 이 화목제는 성찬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주님은 우리를 위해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겁니다. 나를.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가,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성도 간에 함께 교제를 나누며 함께 먹음으로써 화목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주님이 계셨기 때문에. 화목제를 드리는 사람의 마음 자세는 이러해야 합니다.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나 같은 것도 화목하길 원하시는 겁니다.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은 하나님과 화목하기를 원하십니다. 죄 많은 나와 화목, 화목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아멘.
화목제물도 희생제물입니다. 화목제를 드릴 때 죄를 멀리 해야 하는 겁니다. 번제의 정신이 죄를 멀리하는 것이라는 것을 배웠잖아요. 화목제물도 태우는 겁니다. 죄를 멀리하는 겁니다. 여러분, 화목제는 나누는 것입니다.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제사장에게 드리고 친지 이웃과 나누는 것, 함께 먹는 것. 그래서 신앙은 나눔입니다. 나눔. 함께 나누는 겁니다. 내가 가진 은사를 나누는 것이고 내가 가진 사명을 함께 나누고 함께 그것을 하나가 되어 주의 영광을 위해 나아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듯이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신앙은, 신앙생활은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하는 겁니다. 함께. 초대교회가 서로 가진 것을 나누어 썼다 그랬습니다. 있는 자는 있는 것을 가져다 놓고 없는 자는 가져놓은 것을 가져다가 또 쓰고 함께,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게 초대교회입니다. 나누며 살 때에 교만함도 위축함도 없어졌던 겁니다. 내가 많이 있다고 해서 교만하게 갖다 놓지 않았습니다. 감사하게 갖다 놓았습니다. 나에게 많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없다고 해서 위축되어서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일용할 것을 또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기쁜 마음으로 함께 나누었다는 겁니다. 이 나눔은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초대교회에서 그 나눔이 시작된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를 통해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하고 성도 간의 화목이 되는 즐거움이 넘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모든 우리의 예배가 이런 화목제의 이 정신을 가지고 서로 화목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나누고 서로 위하고 이러한 예배를 우리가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목한 예배를 드리면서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마음, 내 마음, 내 인생, 내 삶, 이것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드리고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이렇게 드리는 그 정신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한 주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이 화목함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화목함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